샬롬, 주 안에서 오늘도 평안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에, 말씀과 함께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따라 형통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무신전신이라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무신, 하나님이 없이, 전신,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이게 독일 유명한 신학자인 본회퍼의 말입니다. 무신전신, 이게 무슨 뜻인고 하면 형식주의, 외식을 일컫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없는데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모양을 내려는 사람들을 이렇게 지적해서 아, 꼬집었습니다. 예. 당시 그리스도인들 안에 이 같은 모습을 보았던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경계해야 될 아, 것이 바로 어, 외식입니다. 외식, 겉모양만 내려는 그러는 어, 삶의 태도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지 않아요? 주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믿는 대로 사는 것이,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죠. 에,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신앙의 양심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은 그냥 양심, 양심 그러는데, 양심이라고 하는 말이, conscience라고 하는 말이 함께 한다는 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누가 알까요? 하나님이 아시죠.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살질 못하는 거예요. 겉모양만 내면서 살지 못하는 거거든요. 스스로 양심을 못 속여요. 의도적으로 불의와 악을 행하기 어렵습니다. 겉과 속이 다르게 살기는 굉장히 불편하죠. 자, 그 같은 차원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 사두개인들, 당시 종교적으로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죠. 존경받는 사람들이죠. 율법을 지킨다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종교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굉장히 굉장히 믿음이 좋은 사람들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중심에는 세속적인 관심, 세속적인 욕망이 가득했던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사두개인들 같은 경우는 권력자들과 결탁해서 굉장히 세속적으로 아주 그 풍요로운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들로 전해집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도전합니다. 자, 일 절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그랬습니다. 표적을 보여달라. 계속해서 우리가 앞에서도 여러 번 봤어요. 표적을 보여달라, 표적을 보여달라. 근데 오늘 특별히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했다. 이렇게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당신이 진정한 메시아라면 증명해봐라. 이적을 보여봐라. 메시아라고 하는 분명한 사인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보이실 수 있죠, 주님이. 그렇지만 번번이 표적을 보여주지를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보여야 안 믿어요. 안 믿을 게 뻔한 사람들이에요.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은 종교적인 허울을 쓰고 세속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그들을 회칠한 무덤으로 비유하면서 화 있을진저라고 책망하잖아요. 믿지 않을 것이 틀림이 없기 때문에 믿었으면 벌써 믿었을 사람들이에요. 안 보여주질 않습니다. 다만 우리 주님이 또 반복적으로 말씀하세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요나의 표적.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사흘 만에 니느웨 해변에 토해져서 니느웨를 전도하잖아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무덤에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이 사건을, 역사를 요나의 표적을 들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멋진 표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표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메시아의 표적이요. 이것이야말로 하늘로부터 온 표적이죠. 여러분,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기적은 우리가 믿어요. 그러나 신비주의는 거부합니다. 이건 기독교적인 신앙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기독교 신앙의 목적은 복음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얼마나 엄청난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이 세상 떠나면 영원히 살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하는 거예요. 본향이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에요. 이게 중심이란 말이에요. 누구나 다 믿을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자들만 믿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실이 믿어지잖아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놀라운 표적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에 감격하세요. 믿음에 감격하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그리고 목적과 방향을 분명하게 지켜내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아, 누룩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아, 오 절에 보니까 아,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잃어버렸어요. 남은 떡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떡을 가지고 가지 못하는 거예요. 에, 그러자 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러니까 누룩을 주의하라 <laughs> 그랬는데 제자들은 그 누룩을 떡으로 인식해요. 떡으로 알아들어요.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 가져오길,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고 걱정합니다. 예. 제가 당시 제자들이 되지는 않았지만, 아, 않지만 예수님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 참 답답하셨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제가 제자들의 입장은 돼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아마 저도 그 제자들 사이에 있었으면 이렇게 똑같았을, 비슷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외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실 때 대단히 참 답답하셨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대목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꾸짖으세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
앞에서 오병이어 통해서 떡 먹었어요. 열두 광주리 남았잖아요. 또 칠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실컷 먹고 또 떡도 남았어요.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떡이 문제는 아니죠. 근데 여전히 떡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룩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줘요. 십일 절을 보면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제서야 제자들이 깨닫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외식, 외식을 주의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셨는데 제자들은 떡으로만 알아들은 거예요. 외식, 그들의 교훈. 왜 그들의 교훈이 그렇게 주의해야 될, 주의해야만 되는 것이냐. 말과 가르침이 전혀 달랐기 때문에, 그들이 믿는 바와 그들의 행동이 전혀 달랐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무신전신, 하나님 없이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 깊이 새겨야 될 일입니다. 이게 바로 바리새인의 누룩입니다. 믿는 바대로, 고백하는 대로, 부족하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을 따라 하나님의 목적을 바라보고 신행이 일치된 그런 삶을 통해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을 빛과 소금처럼 변화시키는 영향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외식은 없습니까? 바리새인의 누룩은 없습니까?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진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신행이 일치된 삶을 통하여 열매 맺으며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축복합니다.